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와, 이거 가능해?
문 닫으면 어떡해?
야, 문 닫아, 문 닫아.
야, 나 못 들어갔어. 나 못 들어갔어. 야, 나 못 들어갔어.
야, 잠깐만, 우기는 밖에 우기는 밖에 우기는.
나 못
문 뚫어, 문 뚫어, 문 뚫어, 문 뚫어, 문 뚫어, 문 뚫어. 야, 문 뚫었어. 문 뚫어.
들어갔어.
야, 이 인간들 왜 이렇게 약해? 아니, 씨. 야,
어떻게 버텼다.
아니 이게 아닌데? 아니
너 피라냐처럼 처먹네 무슨.
다른 스트리머들 좀비모드 할 때는 인간들 안 죽던데 왜 우리 이렇게 죽어나가?
알려줘. 우리 몰라.
아니 좀비들이 왜 이렇게 강해 여기는?
그래.
아니 30마리가 나 동시에
뭐 다 대학교 졸업 나온 대졸 좀비냐 왜 이렇게 잘해?
개 무섭네 진짜.
아니 교육받았어 이거?
존나 명석해 지금 개쩔어.
내가 볼 때 이 좀비들 군사학과 그거 제약했어.
앞에 차 있어. 앞에 차 있어. 이거 그냥 맞.
차 타자 우리 차 타자.
아, 차 타면 안 돼. 아니 근데 쟤네들은 왜 미리 집에 가 있냐?
<laughs>
차 타면 안 돼.
몰라.
아니 이 인간들 왜 이렇게 잘해?
몰라 지능형 좀비인가 보지. 만났다 만났다.
어.
야 타로야 너 뒤에.
나오자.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 뭐야, 그로자 있네. 개쩐다. 와!
나 방금 보고에서 먹었어.
타로 타로.
들어와봐라 들어와라.
와!
개 아프다.
왜?
왈도쿤 쪽 좀비 20마리.
왈도
미친 미친.
잠깐만.
잠깐만 왈도 저거 뭐야 저거 뭐야?
버려 버려.
와, 저것도 뭐야 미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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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버리지 마 제발 부탁이야.
저것도 뭐야? 야야야 절로 가면 안 돼, 절로 가면 안 돼, 절로 가면
나 버리지 마.
잠깐만 잠깐만 나 저기로 안 갈래 나 저기로 안 갈래.
안 돼, 절로 가면 안 돼, 절로 가면 안 돼.
야 월드콘에다 멀어져야 돼.
제발 제발.
월드콘에 멀어져야 돼.
그냥 왈도쿤하고 멀어져. 그냥 왈도쿤 버려, 왈도쿤 버려, 왈도쿤 버려, 왈도쿤 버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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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지 마 버리지 마. 나 근처에 있어 나 근처에 있어. 아니야 버리지 마 버리지 마.
완전 근데
잠깐만.
아, 일로 오지 마 미친놈아.
뒤에
일로 오지 마, 일로 오지 마.
월드콘 저리 가.
이건 아니잖아. 형 미안해. 나도 살아야지.
잠깐만 이리로 가면 형 위에.
위에 많은데 위에도 20마리 있다.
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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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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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제발 부탁이야.
뭐 이번 작전명은 뭐 이지랄하고 있어 쟤들.
뭐야 이거 왜 있는데?
아니 좀비가
오! 뒤에 뒤에 뒤에.
어.
그냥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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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30마리 좀비 30마리.
숨어있자, 숨어있자. 이거 월드워 Z 아님?
와 형.
아니 그리고
야 뒤에 좀 싸줘. 야 타로에 좀 싸줘.
아니 개좀비 뭐야 개좀비.
개 무섭네 진짜. 형 제발 형 살려줘.
싸달라고? 아, 좀 싸. 아니 좀 뒤에 좀 싸.
안돼 안돼.
박사형 버려 박사형 버려.
무기 꺼낼 수 없어. 무기 꺼내면은
야, 야 뒤에, 야 뒤에 봐.
알벨도 버려.
애들 한번 뒤에 한번 봐봐, 뒤에 한번 봐봐.
알벨도 버려.
아이 못 보겠어요.
알벨도 버려.
이거 무기 꺼내는 순간 죽어 이거.
아, 미쳤어.
안돼 안돼.
아 수류탄 없어 수류탄?
야, 이렇게 된 거 한 명씩 희생하자.
형이 먼저 희생해.
미친 새끼가.
알벨도 이상해.
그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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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래, 내가 희생할게.
제일 취약체부터.
야, 먼저 가라.
제일 취약체부터.
가라.
형
진짜 그건 아닌 것 같아. 그건 아닌 것 같아.
에바야.
그건 아닌 것 같아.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난 조용히 해야겠다.
오.
야,
안 되겠다.
뭘 조심하래. 브리핑 오진다 여기.
조심하래.
이거 내가 어그로 끌게.
와 잠깐만.
이거 내가 어그로 끌 테니까 도망가 다들. 내가 어그로 끈다.
형 잘했다.
진짜로?
어그로 끌었어. 어그로 끌었어.
진짜로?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초딩 뭐냐고.
아니, 너 혼자 놔둘 순 없어.
타로야 어디 가니? 형이랑 같이 가야지.
와라.
오지마
내가 어그로 끌었어. 어그로
야
오면 형 죽일
끌었어.
타로야 내 뒤에 내 뒤에 내 뒤에.
거야.
어그로 끌었어. 어그로 끌었어. 어그로 끌었어.
아, 좋아. 야, 나한테 안 온다. 야, 이렇게 있으니까 나한테 안 온다. 야, 그로자로 협박하니까 안 온다.
야 이 괴물들아.
김박사 간다. 김박사 간다. 이거 김박사.
간다. 김박사 간다. 이거 김박사 간다.
미안, 나 이쪽으로 갈게.
김박사 간다.
간다, 김박사 간다.
김박사 간다.
미안, 나 이쪽으로 갈게.
김박사 간다. 김박사 간다.
아니야, 봤어요. 이거 갈 수밖에 없어.
박사 맞는다.
살려줘! 살려줘 얘들아 제발!
김박사 간다. 김박사 간다.
자, 좀비들이여.
안돼!
저 앞에 있는 사모장이 보이는 사모장을 잡아라.
야, 미친 새끼야, 살려주지 마. 김박사 갔어. 김박사.
사모장을 잡아라.
안돼 먹힌다 먹힌다!
좀비들이여. 좀비들이여.
이제 고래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좀비들이 아, 미친놈아!
오지마.
터뜨렸어.
쏜다.
야, 잠깐만. 야, 얘들아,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야, 얘들아, 잠깐. 말로 하자. 말로 하자. 말로 하자. 얘들아, 잠깐만, 말로.
말이
잠깐만, 너무 니네 너무 많은데. 잠깐만. 얘들아, 얘들아. 진짜 나 뒤로 그로자 쏘면 니네 다 죽어.
하루도 먹힌다. 하루도 먹힌다.
얘들아. 어? 얘들아, 그로자 쏘면 나 니네 다 죽어, 진짜. 어? 개새끼가 진짜.
사모장이 났었어.
개좀비 있어.
이제 와서 대화는 필요 없다.
모장형 여기 있다. 모장형 나무 뒤에 숨었다.
요즘 드디어
모장형 나무 뒤에 숨었다.
아, 미친. 야, 잠깐만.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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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야, 얘들아 도와줘, 얘들아 도와줘, 진짜 도와줘, 진짜 도와줘야 돼. 이거 진짜 도와줘야 돼. 이거 진짜 도와줘야 돼. 나 죽어, 진짜, 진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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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조져 조져.
개새끼야. 아, 잠깐만, 도와줘. 개새끼야.
때리지 말래.
저기, 야, 일단 오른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가. 안전지대.
이거 좀비한테 질 것 같은데? 이거 좀비한테 질 것 같아.
들어가, 들어가, 야! 들어가야 돼, 안전지대
이거 좀비한테 져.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좀비한테 져, 이거.
달려, 달려.
보장한테 완전 뒤에, 완전 뒤에, 완전 뒤에, 완전 큰, 완전 뒤에. 야, 이거 좀비한테 진다, 이거.
야 이거 좀비가 진.
같은 길인가?
와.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잠깐만요.
야, 이거 다른 스트리머들 좀비한테 진 적이 있어?
잠깐만요.
저기요.
타로야, 이거 좆됐다.
잠깐만요. 살려주세요.
타로야, 이거 좆됐다.
바로 살려야 돼. 바로 살려주세요.
타로야, 좆됐다. 타로야.
여기 오정형 있습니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이번에는 샷건, 권총 던질 거 밀리 이렇게 나머지 다 빼고. 이게 맞지? 이게 맞는 거 같아.
형 아까 형이 오도한다는 좀비 있잖아.
어.
그 사람 내 방송에 있었어.
아, 진짜?
헐.
아, 오도 좀비. 내가 보기엔 그 사람이 숙주야.
야, 그 사람 천에
어.
여기 있었다.
걔 머리 잘 써.
밴에 밴.
아니
그 한 명씩 들어가라고, 한 명씩 들어가라는 그 좀비 말하는 거 아니야?
좀비가 존나 웃긴 게 자아가 없어야 되는데 자아가 강해.
한 명씩 들어가세요.
차 타면 안 돼요, 진짜?
전판 수고하셨습니다.
안 돼, 안 돼.
안돼, 그러면 너무 사기다.
이번 판도
너무
로드킬 금지다.
실망하지 않게 오더 잘 지켜주세요.
안 돼, 안 돼. 그냥 내비두자.
오케이, 알았어.
야, 누가 이번 판도 실망하지 않게 오더 잘 지켜주세요라는데?
<laughs> 미친놈이다.
아, 저 사람이 지금 숙주인 것 같은데.
와, 프로 좀비 머신인가?
프로 좀비러네.
아, 이게 숙주가 5명이에요.
내가 봤을 때.
아니, 우리 아까 처음에 할 때는 지들끼리 싸우고 펀치로 막 그러더니만
다수야.
아니, 오합지졸이었는데
이제는 갑자기
갑자기 다 각성했어.
금세 진화했어.
야, 우리도 뭉쳐야 돼.
첫판에 우리가 마지막에 막 죽음을 잡고 그래서
이거 3명씩 같이 파밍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그래, 세 명씩 가자, 세 명씩.
333 33 점퍼?
이게 커버가 돼, 3명이.
잠깐만.
아,
제발요. 아, 제발요. 아, 형들 제발요. 아, 형들 제발요.
아,
아.
학교로 가.
스트리머 내릴 때까지 안 내린대.
와, 형 학교에 달린다, 학교에.
근데 좀비 다 내리고 있어. 미친 야, 학교 급식 시간이다.
내렸어, 이미 좀비 내렸어.
학교 급식 시간이었어.
뭐야, 왜 저래?
Team match, let's go.
Reloading! Cover me! Reloading! First point for the red team! Cover me! Reloading! Killing spree for the red team! Cover me! Killing spree for the red team!
Reloading! Cover me! Reloading! Clear! The red team is in the lead. Reloading! No mercy! Killing spree for the blue team! Nice shot! Reloading! Killing spree for the blue team! Target down! Cover me! Reloading! The blue team is unstoppable! Clear! Cover me! Reloading! Expired! Cover me!
Great, you're about to win.
The red team doesn't have a lot of time left. Target down! Reloading! Half of the match is over, and the blue team is in the lead. Reloading! Enemy down! Cover me! Reloading!
Red team victory.
학교
뭐야, 왜 저래? 와, 금지 기간이래. 야, V 누르니까 얼마 없어 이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밀배 가자, 밀배 가자 그냥.
이거 얘네들은 밀배울 거니까 얘네들은 바로 컷하자.
아, 얘네 필요 없어 지금.
얘네는 잡아서 충분히 잡을 수 있어.
가자. 3, 2, 1, go!
어, 존나 멋있어.
내가 봤을 때.